여보세요.
헬로 엘로, 혜연아 뭐하냐에?
나 그냥 있어.
너네 노트북 쓴 적 있냐에?
어?
내 노트북으로 뭘 검색해본 거냐에?
어?
헬로 엘로?
나 뭐 했어?
떼돈 버는 법, 전선 가치 이런 거 검색했던데. 왜 안도를 하냐에?
아니, 난 또.
그래서 이 검색 기록 뭐냐에?
역시 엘로는 탐정이라 감이 좋구나. 내가 떼돈 벌 수 있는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거든.
그게 뭐냐에?
쉿, 너만 알고 있어. 내가 해저 케이블을 훔칠 계획이야. 깜짝 놀랐지? 특별히 끼워줄게. 같이 할래?
해저 케이블이 뭔지는 아냐에?
당연히 알지.
대륙과 대륙, 육지와 섬과 같이 바다를 사이에 둔 두 지점 사이에 전력과 통신 공급을 위해 설치하는 전선이잖아.
크고 굵은 전선이니까 훔쳐서 팔면 돈이 꽤 될 거야. 왜 우리 고물상에 전선만 팔아도 돈 꽤 벌잖아?
어디에 있는 해저 케이블을 말하는 거냐에?
바로 동해! LS전선은 이천팔 년 동해에 국내 최초로 해저 케이블 생산 공장을 세웠대. 그리고 제주 바다에도 해저 케이블이 있다는데, 그래, 그걸로 하자.
왜 아예 해외에 있는 것도 가져가지 그러냐에?
오, 알고 있었어? LS전선이 유럽에도 해저 케이블을 공급하고 있고,
대만에서도 약 일조 원 규모의 해저 케이블 공급권을 모두 따냈대.
네덜란드, 바레인, 미국 등에서도 대형 수주를 따냈다는데, 너 엘에스의 반딧불이 엘로 맞구나?
에휴, 혜연아.
응?
해저 케이블 크기는 알고 있지?
뭐, 엄청 크겠지? 음, 팔뚝만 하나?
성인 허벅지 수준의 두께다에. 무게는 알고 있지?
허벅지 두께면 무거워봤자지. 아, 빨리 같이 할래?
LS전선의 턴테이블 하나당 보관할 수 있는 해저 케이블로 따지자면 길이는 약 삼백 킬로미터, 무게는 최대 일만 톤 수준이다에. 이 정도로 규모가 어마어마한데 할 수 있겠냐에?
그 부분만 자르면 되잖아.
해저 케이블이 수심 몇 킬로미터 있는지는 아냐엘?
깊이 있는 건 알아. 바닥에 닿아야 하니까.
최대 수심이 팔천 미터다엘. 설치도 아주 까다롭다엘. LS전선은 첨단 기술이 탑재된 팔천 톤급 해저 케이블 포설선을 보유하고 있다엘. 이런데도 둘이서 해저 케이블을 훔치자고 하는 거냐엘? 똑바로 공부를 하고 계획을 세워야지.
화내지 마.
수상한 냄새가 난다 해서 전화했는데 그럴 필요도 없다엘. 빨리 공부해라엘.
그러면 우리 해저 케이블 말고 전 끊었네.